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오늘 밤부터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차량은 며칠밖에 안 돼서 지금 옥상에 지금 주차를 잠깐 해놨는데, 예, 광택 작업까지도 마-, 다 마친 차량입니다. 하지만 지금 실내로 이제, 어, 내일, 내일 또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날 최초 등록한 뉴 코란도 C RX 최고급형 차량인데요. 네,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네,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네, 본 차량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본 차량은 천구백구십팔 씨씨, 이천 씨씨죠? 이천 씨씨고 오인승 사기통 차량입니다. 네, 마력수는 백사십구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연비는 십이 점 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네, 신차 가격은 한 이천오백이 조금 넘을 거예요. 이천오백이 조금 넘는 차량인데, 어, 판매는 절반도 안 되는, 어, 금액에, 어, 판매를 하겠습니다. 네, 단 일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죠. 십 러시아 할 때 러에 오이공공 차량입니다. 네, 바디는 흰색 바디를 채택하고 있고요. 네, 세세하게 본 차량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흰색 바디. 네, 지금 먼지가 좀 있죠. 네, 옥상에 좀 세워놨다고 한 이틀 정도만 세워놔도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조금씩은, 예, 묻어 있네요. 네, 어, 다들 아실 거예요. 뉴 코란도 C는. 네, 이 차량은 카, 어, 코란도 C가 아니고 뉴 코란도 C 차량입니다. 네, 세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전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물결 무늬로 되어 있고요. 쌍용의 엠블럼, 그리고 보너트 깨끗하죠. 네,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어, 라이트, 안개등 이런 식으로 생겼죠. 네, 라이트가 조금 안개등하고 코란도 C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조금 코란도 C는 좀 둥글둥글하지만 이 차량은 조금 페이스 리프트가 돼가지고 조금 각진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네, 휀다 쪽, 운전석 앞바퀴 쪽입니다. 네, 휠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가 남았는데요. 네, 사륜 구동이죠? 네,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네, 사이드 미러 램프도 잘 되어 있고요. 네, 튜닝은 없어요. 순정 차량이고요. 키로수 굉장히 짧습니다. 네, 키로수는 제가 조금 이따가 계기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스마트 키 방식의 차량이죠. 네, 운전석 뒤쪽.
본 차량은 <clears throat> 사륜구동인데요. 네, 상시 사륜이에요. 상시 사륜. 어, 이륜구동 이게 변속하는 게 아니고 상시 사륜 차량입니다. 네, 쌍용의 그 트레이드 마크가 사륜이죠. 사륜. 네, 쌍용은 어, 사륜차가 굉장히 많고요. 네, 인기도가 사륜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사륜차를 이제 쌍용에서는 많이 어, 채택을 하고 있고요. 어, 구입을 많이 하십니다. 매니아층들은. 네, 운전석 뒷바퀴 휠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향후 한 이 년 정도는 무난하게 탈 수가 있는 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부죠. 네, 후면부 센서가 이렇게 세 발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가운데 또 한 발 되어 있고요. 네, 후면부 깨끗하죠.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또 부착이 되어 있답니다. 네, 코란도 C 차량이죠. 뉴 코란도 C. 네, 조수석으로 넘어왔는데요. 네, 머플러, 네, 트윈 머플러로 되어 있죠. 저쪽에도 하나 있고요. 네, 트윈 머플러 순정 차량입니다. 네, 브레이크 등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코란도 C하고는 조금 상이하게 조금 틀리죠. 네, 어, 조수석, 조수석 앞바퀴입니다. 앞바퀴 굉장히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는 뭐 내짝 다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어, 타이어 걱정은 일단 몇 년 정도는 접어 두셔도 무방합니다. 네, 쭉쭉쭉 한번 볼까요? 네, 먼지는 좀 있는데 깨끗하죠. 깨끗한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여기도 이제 사륜의 표시가 또 되어 있고, 네, 사이드 미러 램프, 그리고 가-, 어, 세로바가 이렇게, 어, 순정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앞바퀴, 어, 먼지는 있는데 이거는 기스가 아니에요. 먼지입니다. 걸레로 다 닦여지는 거고요. 네, 타이어는 거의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굉장히 타이어 트레이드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조수석 쪽입니다. 단 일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죠. 네, 네, 코란도 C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네, 어, 흠집도 없고 굉장히 깨끗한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지금 이제 비가 또 이제 좀 한 방울 한 방울 내리는 것 같아요. 네, 하늘이 너무 이제 조금, 어, 먹구름이 조금 찌고 있는데, 어, 신속하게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어, 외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차량에 탑승해서 또 내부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유 기름이 없죠. 기름이 없는데, 어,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팔십이 킬로미터를 주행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어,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알피엠 게이지, 그리고 온도 게이지, 그리고 주유 게이지가 있네요. 네, 외부 온도는 이십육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현재 키로수 육만 칠천오백이십삼 킬로미터. 예, 쌍용의 차는 다들, 어, 체인, 엔진 구동 방식이 체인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항상 드렸죠.
어, 이쪽으로 보시면 창문 컷이에요. 창문 컷, 잠금 장치부터 창문 조절 컷, 그리고, 음, 문 도어 캣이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가, 어, 잘 접히고, 어, 조수석도 잘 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각도 조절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이제 사륜구동에 어, 트레이드 마크 있고요. 열선, 핸들 열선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자세 제어 버튼, 그리고, 어, 화면 밝기 조절 버튼이 여기 상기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핸들 리모컨을 보시면은, 네, 볼륨 조절부터 그리고 음소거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전화 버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채널 옮기는 컷도 되어 있네요. 네, 이 차량은, 어, 상단에 이제 매립이 되어 있어요. 네, 아이나비로 되어 있고요. 네, 아이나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하단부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하고, 어, 라-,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뭐 밴드, 뭐 이렇게 미디어 쪽으로 옮길 수가 있는 컷이고요. 이쪽은 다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어, 제가 전화를 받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의 전화 의뢰가 와서 이게 통화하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하단부 보시면 이제 공조기 시스템이에요. 지금 에어컨을 켰죠. 에어컨을 켰는데, 어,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하단부 보시면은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aux 포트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네, 시가잭이 있네요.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밑으로도 수납장이고 십이 볼트 단자가 또 하나가 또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변속기 자리인데요. 네, shift lock 버튼 하고요. 네, 변속기가, 어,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 다 먼지고요. 네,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이제 통풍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밖에 없어요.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대시보드가 굉장히 깨끗하죠. 대시보드 굉장히 깨끗한, 어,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대시보드, 어, 투톤 방식의 깨끗한 그립감이 굉장히 좋네요. 깨끗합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도어 트림입니다. 네, 조수석 도어 트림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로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어요. 네, 본 차량은 저 소유자가, 네, 어, 일 인 신조 차량인데요. 네, 어, 실내등을 좀 켤게요. 네, 어, 무흡연차입니다. 담배를, 어, 차 안에서, 어, 피우지 않으셨어요. 깨끗한 상태를, 어, 유지하고 있네요. 천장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조수석 쪽으로 한번, 어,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어, 도어 트림, 뒷좌석 도어 트림이고요. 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뒷좌석도, 네, 어, 열선 시트가 되어 있어요. 뒷좌석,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어, 뒷좌석이에요. 뒷좌석. 뒷좌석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깨끗하죠? 깨끗하고 이쪽이 지금 육 대 사 비율로, 육 대 사 비율로 의자를 접을 수가 있답니다. 네, 육 대 사로 접으면은 그 안에 또 길쭉한 물건을 실을 때는 또 편리한 점이 있죠. 네, 어, 지금 비가 한 방울 한 방울 내리고 있네요. 또 오늘 밤부터는, 어, 돌풍이 예상되네요. 네, 비 피해 없게, 어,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비 피해 없게 대비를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트렁크를 열었는데요. 네, 유압 방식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네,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어, 썬팅이 뒷좌석에 좀, 썬팅이 좀 찢어졌네요. 네, 뒷좌석 썬팅은 제가 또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사에 풀린 도장이 벗겨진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죠. 어, 굉장히, 어, 관리 상태는 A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스팟 자국도 되어 있고요. 스팟 자국이 되어 있죠. 이게 지금 스팟 자국이 되어 있는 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실리콘의 배열도, 어, 가지런히 잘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트렁크를 닫을게요. 조수석 쪽으로 살짝 넘어와 봤는데요. 네, 조수석도 이제 열선 시트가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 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이제 이게 삼 년 조금 넘은 차기 때문에 신차 가격보다 뭐 반에 반값에도, 어, 못 미치게 제가 판매를 할 건데요. 네, 어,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동을 켜놨습니다. 지금 현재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에어백 되어 있고요. 어, 가죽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해요. 정말 관리를 잘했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네, 어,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렸고, 다시 차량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키로수가 육만 킬로밖에 안 됐기 때문에 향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오래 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좋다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네요. 네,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 볼까요? 네, 후방 카메라 영상도 잘 나오고 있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후드를 열고, 어, 디젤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지금 비가 한 방울 한 방울 내리고 있는데요. 네, 삐삐 소리 나는 거는 스마트 키가, 어, 제 주머니에 있기 때문에, 어, 삐삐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게 정상이고요. 네, 하우스 쪽 보여드릴게요. 네, 실리콘의 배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네, 뭐 때는 좀 있어요. 먼지는 있지만, 어, 신차 그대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나사의 풀림, 도장에 벗겨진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디젤 소리가 우렁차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네, 조수석, 조수석 쪽이에요. 네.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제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도 스티커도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네, 삐삐 소리가 나서 제가 차 키를 내부에 좀 넣을게요. 키를 이렇게 안에 넣어야지만 이렇게 소리가 안 난답니다. 예. 어, 차량 어떠십니까? 어, 빗방울이 이제 한 방울씩 내리고 있는데 차 굉장히 상태 좋으니까, 어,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저에게 꼭 연락을 주십시오. 굉장히 차량 상태 좋습니다. 네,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신차 가격의 절반값도 안 되면 꿀매물 아닌가요? 네, 꿀매물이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 네, 여기서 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안산중고차 실매물 한정훈입니다.